다시 슈퍼마켓, 베스트 슈퍼마켓입니다. 어? 문 잠근 거죠, 저게? 아, 어? 사람들이 있는데? 아, 아니, 문 잠근 거 아니네. 어서 가서 쇼핑을 해야겠습니다. 슈퍼마켓에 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바로 슈퍼마켓이에요. 슈퍼마켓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슈퍼마켓이 있어요. <laughs> 패밀리마트 저런 거 싫어. 슈퍼마켓 제일 싸. 슈퍼마켓 제일 싸지? 아, 베스트 슈퍼마켓을 가봅니다. 여기 가서 뭘 사야겠어요. 술도 팝니다. 술도 팔아요. 짜잔! 네, 큰 걸 끌고 다니면서 쇼핑을 할 수는 없겠죠. 이거를 들고 슈퍼마켓 쇼핑. 쇼핑. 야, 좋다. 쇼핑이나 합시다. 더 싸. 봐. 싼 거 있다. 아, 씨. 쇼핑몰 최고. 삽니다. 스페셜 265, 265 스페셜. 하나?
자, 만져보니까 지네가 있는 것 같아, 느낌에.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나는 귀 파는 게 하나 필요한데 지금. 아, 노니 샴푸 109? 싸다. 노니 컨디셔너 109? 100이면은 이거 3,000원이잖아. 3,000원. 3,500원. 선블록 50짜리 이런 거 안 된다고. 100짜리 써야 되는데. 저번에 사온 걸 써야지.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진짜 다 있네. 299. 저 두 개짜리가 299나 되는 비싼 거였네.
마비스. 10,000원이네, 10,000원 하나에. 한국도 그렇고. 그렇지. 발리치아 과자. 이건 10,000원이라는 건데? 아닌가? 3,000원? 3,000원 안 되는데, 두 개. 발리 엑스퍼트 프레시. 달리치약 많이 사가지고 뭐 별로. 싼 거 사야죠. 한국에 다 있는데. 어? 아, 귀 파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 빵도 팔고, 과자도 팔고. 과일도 팔고, 콩도 판다. 진짜 다 팔아요, 슈퍼마켓. 맞아. 오, 주스. 주스. 아, 그냥 이런 걸 먹으려면은 이 동네에서 한 달 살아야 될 텐데, 그쵸? 한 달 살면서 이것도 사 먹어보고 저것도 사 먹어보고. 라임? 오렌지? 살아보지 않는 이상은 더 많은 걸 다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 음료수, 아이스크림. 아, 내가 좋아하는 콜라. 이번에는 이 콜라를 좀 사갖고 가봐야겠습니다. 한국에 사갖고 갈 거 하나 샀어요.
물도 하나 사갖고 갈까? 저 밑에는 좀 비싼 물이고 위에는 좀 싼 물이고. 싼 물. 저걸 먹나 본다. 네슬레. 6달러에 6달러. 아니, 6바트. 6? 오. 부엉이네. 36? 1,500원. 와, 크다. 큰 거지, 큰 거. 아니면 얇은 건데, 이건? 이런 것도 파네. 아이스크림. 메이지 우유, 우유, 우유. 어제 먹었던 우유. 고기도 팔아요. 아, 우유는 다 팔아. 과자. 과자를 사자. 과자를. 야, 마트가 있으니 이렇게 좋냐. 슈퍼마켓. 껌. 300원? 오. 껌. 껌이 있습니다. 껌. 롯데 잘 리틀도 있고, 하리보, 초콜릿. 한국에 있는 것 그대로 있습니다. 더블민트? 뭐 사고 싶은 게 없다. 가자. 탐탐, 침탐인가 탐탐인가 안 먹어. 팀탐. 3,000원 비싸. 이거 저건 달아서 못 먹습니다. 야, 여기 이름은 아시는 것 같은데. 잼도 있네. 또 뭐가 있나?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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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싸다. 이건 싸더라고, 어디가나. 원가 싼가 봅니다. 이만큼 샀으니까, 집 파는 것만 사면 짱인데.
하리보. 라면 안 먹어. 아, 태양초 고추장도 있고요. 다 있어요. 세상에 너무 좋아요. 이거 24시간 하나 보다. 세상에 이렇게 좋은 데가 다 있네. 다 있어. 집 파는 데를 사야 되는데, 귀를 파는 거, 귀를 파는 거, 귀를 파는 거, 위생용품. 아, 귀를 파는 거. 이거를 좀 귀 파는 거, 귀 파는 거, 귀 파는 거가 필요해요. 귀 파는 거. 아, 저번에 보라카이에서 팔던 그게, 슈퍼에서 팔던 그게 짱이었구만. 귀 파는 거. 진짜 귀 파는 걸 찾기 힘들어요. 머리핀? 핀이 있어. 빗, 강아지, 빗. 빗이 있으면 그 주변에 귀 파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여기 귀 파는 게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다. 귀 파는 게 좀 필요했습니다. 귀 파는 게 필요했고요. 됐어요. 귀 파는 걸 찾았습니다. 여기 외국에 와서 귀 파는 걸 하나 사다니. 그래서 샀어요. 귀 파는 거. 돈키호테가 아니라 뭐더라 그게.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삐에로 쇼핑, 삐에로 쇼핑. 아유, 이름이 너무 길어서 그래.
이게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어. 무슨 비닐봉지 같은 게 있어. 비닐봉지 같은 게 안에 많아. 코코넛. 뭔지 몰라도 저건 못 먹겠습니다. 느낌이 이상해. 제가 보기엔 세일하면 이 상품이 최고인 것 같아. 관광객 강추. 가격도 싸. 또 정가는 420인데 너무 싸. 뭔지 몰라도. 안에 몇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말린 망고. 이것도 하나 사자. 아, 가방 갖고 올걸. 비누? 할 만한 게 뭐 있지? 이건 뭐냐? 이 정도 샀으면 많이 샀어요. 여기까지 쇼핑을, 이제 17분이니까 딱 끝내야죠. 카드 될라나? 카드 되겠지? 카드 해줄 거야. 여기 아닌가? 이쪽인가? 음료수? 이걸 좀 살까? 음료수를 너무 적게 산 것 같아. 음료수를 좀 사야지. 코코넛 주스. 싼 것 같은데.
외국 사람이 산 걸 보고 제가 이건 아꼈습니다. 슈웹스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슈웹스 캔으로 나와 있는 거, 한국에 없는 거. 예. 저것도 공항에서 되게 비싸게 팔던데 싸네. 아, 슈웹스 여기 있네. 이건 뭐야? 어? 진저에 이걸 한번 사보자. 아, 너무 무겁다. 이것만 들어도 꽤 무겁습니다, 이제. 일단 쇼핑 끝.
那你看它怎么那么多种啊？
쇼핑 끝.